네, 전국에 계신 동호인 여러분, 테니스를 사랑하시는 동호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변함없이 Don Kim, 어, 테니스를 사랑하시는 유튜버 Don Kim 선생님과 어, 역시 낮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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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낮 어, 일 단지에서 어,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오늘 촬영하게 된 것은 그 지금 우측에서 리턴하시는 어, 미르통합당이죠?
네,
네, 미르통합, 통합당 주광덕 의원님과
네,
그 다음에 페어인, 페어인 진민관 선수, 그리고 반대쪽에 음, 주재갑 선수와 유한 킴벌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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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업이사인가요? 팀장인가요?
네,
아, 사원이구나. <laughs> 유한 킴벌리. 아, 그리고 아, 정형외과 박 원장님, 그죠? 네, 아주 오늘 그 직업적으로만 보면 굉장히 탄탄하신 분들이 지금, 네, 직업적으로만 보면 아주 그냥 하이 클래스에 계신 분들이 지금 아쉬운 얘기지만 또 우리 의원님께서 워낙 테니스를 좋아하시고 그리고 또, 어, 그 전부터 테니스를 많이 사랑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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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테니스 발전에, 어, 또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맞죠?
예, 예.
예, 보이지 않게 뒤에서 많이 해주고 또 무슨 어디 또 협회 회장님이신데 테니스 어제 뭐라고 하시셨죠?
아,
그죠? 대학, 대학 테니스라 그랬나요?
아, 잘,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아, 그래서, 그래서 술을 작작 먹으라고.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어, 아무튼 간에 테니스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시고 하다 보니까 테니스 저렇게 아주 굉장히 잘 치십니다. 지금 진짜 발리가 지금 뭐 이건 거의 프로 수준의 지금 게임이.
어우, 그렇습니다.
네, 일단 한번, 네네, 아, 굉장히 좋아요.
랠리가 지금 예, 굉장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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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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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예, 계속 그냥, 예.
그죠? 계속해서 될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지금 저희들이 칠 때 원투 펀치로 그냥 끝났었는데 여기는 최소한 오 구 육 구 정도 발리되면서 스트로크하면서 스매싱까지 이어지는 이런 컨비네이션 플레이가 지금 아주 리드미컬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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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최근에 서비스 바꾸셨다고.
아, 서비스, 네.
네.
풀로에서 아, 좋으신데요?
아, 예, 정석으로, 정석, 아, 예, 네네.
지금 연, 네네. 지금, 아, 너무, 너무, 너무 편하게.
카메라를 의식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 지금 의원님께서 연세에 비해서 굉장히 지금 몸도 아주 날렵하시고 굉장히 또 스피드한, 어, 몸놀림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어, 상대방들의 체기에, 저, 저도 삼 연패, 여지껏 의원님이랑 세 번 했는데 삼 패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네.
네.
그래서 어떻게 앞으로 이기실 뭐 좀 전략 있으세요?
음, 전략은 지금 뭐 크게 없지만 어쨌거나 커버가 너무 좋으셔서 지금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나, 뭐 좀 세게 쳐야 되나 아니면 감아야 되나, 뭐 여러 가지 어, 전략적으로 분석을 하고 요거를, 요걸 이제 기본으로 해서, 어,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하면 이길 것이다 라는 거를 좀 제 나름대로의, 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네. 한번 분석을. 네네.
발리, 아, 발리가 좋아지셨어요. 발리는 우리 저기 어제 잠깐 말씀드려보니까 우리 공기웅, 권기웅 코치가 발리 이렇게 하시는 거에 대해서 많은 도움을 주셨다고.
네네. 네네.
거기, 그렇죠.
빨래 짜는 발리.
쥐어짜는, 빨래를 쥐어짜는 발리, Don Kim 선생님은 단무지를 써는 발리.
빨래를 짜, 네, 쥐어 짜는. 네네.
그 차이가 있는 거죠.
네, 스- 이거 스타일이 다르죠.
선생님, Don Kim 선생님은, Don Kim 선생님은, 어, 단무지 큰 거 쓰는 발리, 발리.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조그만 것도 못 쓰는데 무슨 큰 거 쓰라고 그래, 나보러.
예.
진짜, 씨. 아, 좀, 단무지를 조그만 거 쓰으라 그러든가.
근데 이제 뭐,
야, 무슨 해물 쓰으라 그래, 해물.
예. 아니, 일단 자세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그 표현을 그렇게 해드린 거고, 결국에는 이제 두 가지를 다, 두 가지를 다 해야죠.
아, 네. 아, 그렇죠? 네, 좋습니다.
네네.
지금 게임 페어도 너무 좋고, 지금, 음, 의원님, 그 다음에 이 진민관 선수는 또 어디, 어느 그룹이죠?
네네. 네네.
무슨 그룹 또 지사장이잖아요.
아, 예, 저기, 예.
그죠?
땡땡그룹 지사장님, 예.
땡땡그룹, 아, 땡땡그룹 한국 지사장.
네네.
그죠? 유한 킴벌리, 어, 영업 사원인가?
네네. 예, 땡, 땡땡, 예,
땡땡, 어, 땡땡, 어, 아무튼
예.
지금 현재, 어, 세트 스코어는 모르겠습니다만, 박 원장님 서브에 리턴 좋았습니다.
아우,
아, 그러니까 라켓도 리턴도 굉장히 좋으세요.
네네. 네네.
좋아지신 게 리턴, 어, 첫 서브, 첫 리턴, 첫 발리.
예. 네네네.
아, 요게 쓰리 첫, 그죠?
네네.
요거 참 중요하다.
네네.
요런 강의가 어제 또 있었죠. 그죠?
네네.
그래서 포핸드, 백핸드로 스트로크하고 들어왔습니다. 다시 발리. 키노는, 오, 다시.
굉장히, 예.
아, 민첩하세요.
네네네. 네네.
민첩하시고 아주 굉장히 좋으십니다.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뭐, 이, 이 발놀림이 너무 좋으신데요, 지금.
네네.
저희가 또 의원님 이렇게 촬영하는 또 영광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여지껏 한 번도 유튜브에 올라간 적이 없죠.
예, 예.
그러니까 잘 편집하셔서 의원님 또 이렇게 멋진 모습, 또 테니스를 사랑하시는 분들도, 아, 의원님도 이렇게 이런 테니스 이렇게 잘 치는 고수가 계시구나, 이 정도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그죠?
어, 네네.
네. 아, 이번에 당선이 됐어야 되는 건데. <laughs> 좀 아쉬움이, 아, 씁쓸합니다, 전 지금.
아, 예, 예, 뭐.
그죠? 예. 그래서, 어, 테니스를 위로 삼으시는 거 지금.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어우, 오우, 오우.
아, 멋지다.
야. <laughs>
네. 아주 좋으신데요? 민간아 몇 대 몇이야? 오이. 아, 빡빡합니다.
야.
오이, 그죠? 자, 리턴. 아, 리턴 좋습니다. 스트로크. 하, 발리 좋다.
어우.
나이스.
아우.
아우!
예.
그랬어. 저 처음, 처음 봐나, 저런 거.
썬블록은 일단 바르는 게 좋죠.
네.
약간 임시용 같은데.
네.
끈끈해.
그 저기 그거 형님 쓰시는 거 닥터 유엔케이 그거.
어, 가져와서 찍지 뭐.
네네네.
응.
그, 그 저 한번 써보고 좋았는데.
그랬어?
네네.
줄게 그럼.
아, 저 아니요, 아닙니다.
달래는 거 아니야. 써보고 좋았는데 어쩌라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한번 그냥 형, 예, 예, 그냥
서브. 아, 좋다.
그냥 그냥 우리 테니스 동호인들이 테니스 동호인들이 이렇게 또 다양한 쓰는 용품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 또
다시 포핸드. 포핸드. 찬스. 아, 저걸 못, 눈을 못, 다시. 다시. 포핸드. 아, 나이스. 나이스 진. 제가 어제 곰곰이 테니스를 생각해 봤는데요.
네.
아, 기초부터 다시 생, 다져야겠다. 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네네네.
요즘 폐가 좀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너무 겸손하게 테니스를 안 치고 좀 건방지게 치지 않았나.
네네. 네네.
그리고 공을 너무 이렇게 좀, 어, 자만했다. 뭐 이런 생각?
네네.
그래서 어제 좀 조금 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부터 조금 겸손하게 쳐야겠다.
네네. 예. 네. 맞습니다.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잘, 예, 참, 예.
그,
항상 이렇게 반성하고, 예, 그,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반성하고 다시 돌아보고 복귀하고 왜 내가 안 되는지.
예, 맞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사실은 또 발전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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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 게 없으면 발전이 안 돼요. 예. 항상 반성할 줄 알고 그래야.
예, 예,
아, 빠르십니다. 저걸 오버로 가시죠. 아이고, 아깝습니다.
네네.
저거 자세가 높았죠, 지금.
예, 맞습니다.
자세가 조금만 낮았으면 싹 집어넣어서 발리가 좋았을 텐데, 높은 발, 높은 자세.
예, 맞습니다. 예, 예. 네네.
음. 저 지적이 많아요. 동호인들이 높은 자세가 높다.
네.
그런 자세가 많죠. 어제 또 극찬을 의원님께서 뭐 잠깐 하셨습니다.
네네.
김용희 선수 또 찬, 극찬하셨지 않았습니까?
네네.
굉장히 낮은 자세에서 친다.
그렇죠. 네네.
아니 뭐 주변에서는 원래 낮은데 뭘 낮은 자세로 치느냐. <laughs> 그런 얘기를 하니까 동감도 가는 것 같, 약간 맞는 소리도 같고 좀 그렇습니다.
아, 예.
그죠?
예. 그게 이제, 이게, 네.
주, 주현님도 가만히 보면 주현님이랑 용이랑 거의 비등비등 하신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자세가 낮으세요, 지금 주현님이.
예. 아, 굉장히 수준이 높습니다.
어?
예.
주현님 아주 낮으세요, 자세가.
네. 어, 진민관 선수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 열심히 한다.
포핸드가 역시, 예.
좋아, 뭔가를 좀 보여줘야지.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게 낮은 자세와 높은 자세의 차이점은, 어, 그냥 장단점이 있다고 봅니다.
응. 이게 문제가 아니야? 응.
저는 뭐 이렇게 절대적인 건 아니고, 높은 자세일 경우에는 이제 때려서 눌려서 칠 수 있다라는 장점 때문에 좀 힘이 있고요.
응. 응. 낮은 자세는?
낮은 자세는 아무래도 볼을 그 이제 미, 이제 이제 밑에서 위로 올리기 때문에 약간 그냥 어쨌든 이제 이제 자세가 낮으니까 약간 더 안정적인 뭐 예, 파워는 없지만 안정적인 거 이렇게 좀
낮은, 커버? 응, 응. 어? 응. 저, 저 주재갑 선수 저 회사가 저거예요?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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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네.
외국의 기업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저기, 예.
그래요? 저게 그러니까 볼을 저렇게 치는구나. 지 맘대로. 아주 자유롭게 치네.
어, <laughs>
어? 뭐, 뭐, 그냥 상대방이 누구든 간에 아주 자유롭게 후리는구만.
아, 그렇죠.
음, 역시.
예. 아우,
아, 팽팽합니다. 오. 볼!
음,
서브에, 서브가 지금 굉장히 많이 휘네요. 맞고. 저 보십시오. 그죠? 발리, 시. 아!
음.
저 볼을 민관이가 쳤어야 돼. 가운데 걸 지금. 들어가면서 후렸으면 포인트인데, 그죠?
<laughs> 그러니까 주재갑 서비스가 약간 다양합니다. 약간 슬라이스로 휘어서 쓰는 서비스가 있고, 그게 이제, 예.
다양하죠? 아!
그 다음에 가끔씩 플랫으로 두텁게 치는 경우도 있고, 네, 육 대 삼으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아, 끝났답니다. 지금 육 대 삼? 예, 육 대 삼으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